이천십삼 년 이월 십팔 일 내가 주를 사랑하는 이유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자신을 못살게 구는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시인의 삶을 회고하건대 죽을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 숱한 고비와 고개를 넘었던 날들을 돌아보니 내 힘이 아니라 오로지 주님의 힘으로 헤쳐나왔고 이겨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면 오늘의 승리는 도무지 가능하지 않습니다. 끝도 없을 것 같았습니다. 모든 것이 주의 은총입니다. 시인은 자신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유를 노래합니다. 첫 번째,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시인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힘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뛰어넘을 수 없는 숱한 난관을 지나온지라 그의 입에서는 그분의 능력을 찬양하는 언어가 마구 쏟아져 나옵니다. 한마디로 그분은 나의 힘입니다. 이 절은 좀 더 풀어서 구체적으로 표현합니다. 반석, 요새, 바위, 방패, 구원의 뿔, 산성. 이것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리키는 단어로 하나님이 시인에게 행하신 것을 묘사하는 단어입니다. 소극적으로는 감당할 힘을, 적극적으로는 물리칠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이 지금도 신실하게 내게 역사하시며 다윗의 하나님이신 그분이 동일하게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처럼 나 또한 능력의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둘째로 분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저 순하고 순한 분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아무 때나 소리 지르는 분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일관성 있는 분이십니다. 공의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은 불의 앞에서 분노하십니다. 특히 당신의 백성이 고통받는 것을 보시면 크게 분노하십니다. 천지가 진동하고 화산이 폭발하고 불과 연기가 솟구칩니다. 가히 우리를 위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미칠 듯한 열정입니다. 당신의 선한 백성에 대한 지극한 사랑의 발로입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분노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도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일에 하나님의 심정으로 분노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분노가 죽을 뻔한 나를 살리셨듯이 어려움에 빠져 신음하는 이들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될 것입니다. 셋째로 임재하기 때문입니다. 고난에 처해본 사람은 압니다. 얼마나 뼛속까지 시리고 외로운지, 곁에 있는 듯 하지만 욥의 아내처럼 떠나거나 욥의 세 친구처럼 위로하는 척하며 비방하기 일쑤입니다. 군말 없이 그냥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 얼마나 그리운지요. 그냥 내 편을 들어주는 친구가 얼마나 반가운지요. 나를 위해 나처럼 화를 내주는 친구가 눈물나게 좋습니다. 하나님은 천지가 뒤흔들리는 자연현상을 동반하며 친히 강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연 한가운데로 오시는 것을 자연은 감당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강림하시는 것은 악인에게 시달리는 의인과 함께 하시기 위하여, 고난에 빠져 허덕이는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입니다. 그렇게 나와 함께하는 것만으로 큰 힘이 되는데 그분의 힘으로 이기게 하십니다. 이러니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세 번째 이유입니다. 시인은 목소리 가다듬고 노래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정말 사랑합니다.